네, 안녕하세요. 소영이 미니트입니다. 오늘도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라볶이가 없는 거예요, 미니터에. 그래가지고 오늘은 라볶이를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이렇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충전 중에서 지금 바닥에 깔고 하는 거여가지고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에다가 레진을 1:1 비율로 짜주세요. 네, 이제 이렇게 짜주셨으면 이쑤시개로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빨간색 물감을 이용해서 빨간색을 입혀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섞어주셨으면 이제 여기에서 면과 오뎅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도록 할게요. 제가 레진을 많이 안 했나봐요, 너무. 지금 되게 잘 안 보이는데요. 색깔이 빨간색 맞아요. 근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게 생모래 있잖아요. 생모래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이제 또 섞도록 할게요. 생모래를 넣으니까 더 빨개졌어요. 그 다음 그릇 있잖아요. 그릇. 이 그릇에다가 얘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라볶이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지금 끝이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빨간색 샘모래를 술술술 뿌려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라볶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상으로 소영이 미니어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